그럼 선운산에, 선운산에.
온 거예요 지금? 선운사? 동백꽃 있다던데?
동백은 이제 봄에 피지.
저 안에 있을까요?
봄에, 봄에
못 볼까요?
네? 여기서 이쪽 길로 가자고, 여기서.
선운사예요. 선운사.
카톡이다, 카톡.
선운사 주차장. 아, 상사화꽃이 꽃, 상사화꽃 멋지네.
응, 온 천지가 다, 다 이거라.
음.
올라오면, 응, 완전히 올라갈 때부터 시작해갖고, 이 호수도 모래가 다 쌓여가지고,
지금 좌측에는 상사화꽃이 있고 우측에는 지금 작은 호수가 있습니다. 작은 호수, 리틀 리버라고 하죠. <laughs> 맞죠? Little River.
리틀 리버.
네. 밴드라고도 있어요.
응?
리틀 리버 밴드.
원래.
팝송.
네.
이 상사화꽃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
어머머, 여기 그건데.
지금.
저, 저기 지금 서산마애 삼존불.
지금 빨리 왔어.
어. 어, 이런 길이다, 이런 길. 이런 길인데 조금 넓어. 지금 알로는 파쇄석을 좀 깔아놓은 거라고.
어. 일부러 온 것도 아니고, 모르고 그런 건데.
아니, 그, 그런데 거기 일곱 시 반까지 나와 있으라더라고.
음.
음.
빼, 빼면 되고, 자, 저 돌, 돌 위에서, 뿌리, 저래서 한 번도 안,
응? 그거 버리면 되잖아.
그렇네.
안, 안 잡았죠?
예.
난, 난 잡았어.
잡았. 월정사면 저 어디 산 어디?
어, 어디 사는데?
응?
음.
어디 사? 칠 년 전에?
좋은 경험을 했네.
동서대학교 나왔거든.
아, 동서대. 아이고. 내 사진 뭐 하는 것 같다.
아, 아니.
어?
물하고 저, 저 꽃, 저 꽃하고 하나만 찍어.
저기 좀 내가 좀 하려고.
그래서 이제 사진 어떻게 찍는가 이제 가르쳐갖고. 뭐, 뭐 있나. 탈출 방법. 올리게 찍어야 되고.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자기 친구, 좀 이렇게 찍어가지고, 그 사진 찍, 아, 아까 그 뭐, 뭐라고? 어, 뭘, 뭘. 어, 아니고, 더럽게 울잖아, 아주. 아, 돌이. 이거, 이거 다 뒤지고.
뭔가 여보에 비해 키가 좀 작은 것 같아.
화면 잘 나옵니까? 사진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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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이게 눈으로 볼 때하고는 또 다르거든.
여기 들어가면 너무 길가잖아.
우와.
절로 가. 응, 여기 너무 길가야.
야, 입이, 입이 떡 벌어지네.
대단하다. 대단하다.
음, 어, 좀 찍어야 되겠다.
와. 어?
우와.
대단하다.
사진, 사진 이거 와서 찍었구나.
누가?
아니, 이런 사진이 엄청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.
어. 대단하네.
어? 대단해, 대단해.
대단해. 이거는 뭐 꽃잔디 같아, 꽃잔디. 꽃잔디.
이리 와, 이리 와.
갑시다.
지는골.
거기, 거기 다 차봐라.
차들 봐라, 차들 진짜.
어마어마.
아니, 상사.
여긴 차봐라, 여긴 다봐라.
예, 차 봐라, 차 봐라. 야, 세상에. 오늘 상사화 때문에 이, 깜짝 놀랐습니다, 지금.
와.
네, 상사화 꽃 보러 이렇게 사람들이 차들이 많이 왔어요, 대한민국. 마치 중고차 시장을 본 것 같아요, 오늘, 지금. 예. 아니, 요 근래 산다면서
요, 요 근래 처음이다.
처음 봤, 처음 봤지, 이렇게 차 많은 거. 차가 이렇게 처음 봤는 처음 봤어요.
이상한 데 없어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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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차 보세요, 지금 막 사람들이 엄청나게 왔어요. 이야, 대단하다, 대단해, 대단해. 대단해요.